안녕하세요. 시니어 정보산책입니다. 요즘 물가도 오르고 날도 덥고 생활이 참 힘드시죠? 그래서 오늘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민생회복지원금, 그중에서도 시니어 어르신들께서 꼭 아셔야 할 내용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나는 나이가 많아서 해당 안 되는 거 아냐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이번 지원금은 만 십팔 세 이상이면 모두 신청 가능해요. 즉 육십오 세든 칠십오 세든 팔십 세든 우리 어르신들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기본적으로는 일 차로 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. 하지만 어르신들 중 기초생활수급자이신 분들은 사십만 원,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을 받게 돼요. 게다가 농촌이나 비수도권에 사는 분들은 삼만 원, 많게는 오만 원까지 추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건이 맞으면 일 차에서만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요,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이 차 지원금도 나옵니다. 소득이 아주 높은 상위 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 분들께 십만 원이 더 지급될 예정이에요. 즉 일 차에 오십오만 원, 이 차 십만 원, 최대 육십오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? 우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카드사 앱이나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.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은행에 가시면 직원분들이 도와드립니다. 또 몸이 불편하시거나 혼자 계신 어르신들은 직원분이 집으로 찾아오는 서비스도 있으니까요. 동사무소에 꼭 문의해보세요. 자, 사용처도 중요하죠. 받은 지원금은 동네 가게, 전통시장, 약국, 병원, 학원 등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반면에 백화점, 대형마트, 인터넷 쇼핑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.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리고 이 돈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셔야 해요. 안 쓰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. 마무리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만 십팔 세 이상이면 어르신도 신청 가능, 최대 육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주민센터나 은행에서 신청 가능. 사용은 동네 가게에서 십일월 말까지 꼭 쓰세요. 이 정보 우리 부모님이나 이웃 어르신께도 꼭 알려드리면 좋겠죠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쉽고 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니어 정보산책이었습니다.